안녕하세요. 토탈 튜닝 전문점 올댓 오토모빌입니다. 어, 일월 십팔일 날 사전 예약했던, 어, 제가 신청했던 니로 차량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에게 이제 뭐 외부적인 모습하고 실내 인테리어적인 부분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언박싱은 제가 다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어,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아마 그 부분을 많이 고민하실 거예요. 이 시그니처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식 변속 다이얼로 되어 있는데, 어, 프레스티지 등급은 이렇게 예전 타입이죠. 부츠컷에 이제 기어 노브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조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도. 근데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가격이 너무 올라가게 되면은 좀 부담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고, 그리고 또 삼천칠백만 원 이상으로 넘어가게 될 경우 또 상위 등급 차량하고 큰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저는, 어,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그 하만카돈 오디오 옵션만 빼고 전부 다 집어넣은, 어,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잠시만 이제 시동을 한번 켜보고, 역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이제 시동을 걸었을 때 굉장히 조용하죠. 이제 제가 썬팅 작업을 할 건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반사필름, 음, 틴큐브 큐 구십 반사필름으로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시공을 하면서 설명도 드리고 시공 후에 외부 디자인 모습하고 시인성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의 어, 시인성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이제 썬팅실로 니로 차량이 들어갈 거고요. 기존에 썬팅한 차량이 다 돼서 이제 썬팅실에서 나온 모습이고, 이제 썬팅을 하기 위해서, 어, 저희 천안 본사 썬팅룸으로 이렇게 차를 넣어 봤고요. 어, 실장님, 저는 그 틴큐브 큐 구십, 어, 일 열 십이 퍼센트에 나머지 오 퍼센트, 전면은 이십삼 퍼센트 요렇게 좀
이십이 퍼센트?
어, 전면 이십이 퍼센트, 일 열 십이 퍼센트, 나머지 오 퍼센트 요렇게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또 썬팅 실장님이 썬팅을 굉장히 잘 하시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다양한 종류의 브랜드 필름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비반사 필름과 반사 필름을 또 이제 선택하실 때는 그냥 본인 기준점에서 외부적으로 차량 디자인을 봤을 때 가장 예쁜, 어, 마음에 드시는 필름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 차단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어, 썬팅 필름 제조 기술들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어, 스펙에서는 큰 뭐 차이점이 거의 없으니까, 이제 외부적으로 봤을 때 반사 필름 같은 경우는 컬러감, 어, 내 차량과 잘 어울리는 컬러감으로 선택하시면 되고, 뭐 비반사 필름 같은 경우는 뭐 블랙이라든지 차콜 요 두 가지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썬팅을 하고 나서 나중에 외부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전면 썬팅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십이 퍼센트면은 전면치고는 굉장히 투과율이 낮은 편인데, 지금 여기 실내에서 봤을 때도 전면이 잘 보이죠? 그래서 제가 반사 필름을 선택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비반사 필름 같은 경우는 썬팅을 하고 이렇게 실내에서 봤을 때 약간 그늘진 곳에서 바라보는 느낌이랄까? 좀 어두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 그 반면에 이제 열, 열 반사 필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밝은 느낌이 나요. 실내에서 이제 전면을 바라봤을 때. 그래서 반사 필름을 선택을 했고요.
지금 실내에서 봤을 때 이 모습인데, 이따가 완료되고 외부에서 또 보여드리고 썬팅하기 전하고 후하고 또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팅을 마치고 아까 처음에 세워져 있던 그 자리로 다시 주차를 했는데요. 어, 썬팅하기 전 외부 모습하고 썬팅을 하고 났을 때 외부 모습 확실한 차이점이 있죠. 이제 반사 필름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이제 프라이버시 효과. 지금 전면이 이십이 퍼센트일 때에 어, 지금 보시면은 실내가 거의 안 보이죠. 또 이제 햇빛이 이렇게 비춰주면은 안에가 거의 안 보이는 게 이제 반사 필름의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측면 같은 경우도 일 열이 십이 퍼센트, 나머지 오 퍼센트, 실내가 거의 안 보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은 일 열하고 이 열하고 어, 투과율이 다르지만 이질감이 크게 없는 점, 그런 점들이 장점이고요. 측면에서 봤을 때 모습. 그리고 제가 이제 그 틴큐브 큐 구십 필름을 선택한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좀 과하지 않아요. 이 반사 느낌이 과하지 않고 반반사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반사와 비반사 필름의 중간 느낌, 예, 그런 느낌으로 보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또 틴큐브 필름을 선택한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전면을, 어, 큐 천, 지금 측면 같은 경우는 큐 구십인데 전면을 큐 천으로 업그레이드해서 한 단계 더 위에 등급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가성비적으로 가격 대비 가성비적으로 이제 좋기 때문에, 어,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실내에서 한번 시인성도 볼게요. 어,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아까 시공하기 전에 이제 전면을 봤을 때 그 느낌하고, 어, 시공한 후에 느낌하고 한번 비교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요 전면에서, 어, 제 눈높이 시선에서 전면을 바라봤을 때 느낌, 요 느낌, 그리고 이제 사이드 미러 쪽을 바라봤을 때 이렇게 보이고요. 측면은 십이 퍼센트에, 어, 전면은 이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이쪽 조수석 쪽도 십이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전부 오 퍼센트, 오 퍼센트로 시공을 했고, 그러니까 반사 필름 같은 경우가 시인성 면에서 좋기 때문에, 어, 제가 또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고요.
이제 신차패키지 삼 번을 보시면은 그 프리미엄 서비스 중에서 차량 보호 필름 칠 종이 구성 들어가 있는데, 어, 작업장으로 이동을 했고요. 부착하면서 이제 부위 부위별 설명도 해드리고, 또 지금 칠 종 같은 경우는 그 현대 제네시스 차량의 동일한 구성으로 봤을 때, 어, 대략적으로 이제 소비자가 오십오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서비스가, 어, 시공됩니다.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시공이 완료됐고요. 전체적으로 칠 종 구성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라이트 부분, 그리고 이제 범퍼 요 위에 쪽 도색면 요만큼 요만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하단부에 보면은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도어 컵 부분 여기 보시면은 손톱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도어 엣지 여기, 그리고 이 열 여기도 도어 엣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리어 범퍼 코너, 아 그리고 주유구 여기 주유구 입구 부분, 그리고 리어 범퍼 코너는 여기 도색면이 이렇게 보호가 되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 여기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 이렇게, 그리고 트렁크 lid까지 요 구성으로 지금 프리미엄 서비스로, 어, 들어가는 구성이 저희 올댓이 유일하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감성 서비스 부분 여기 보시면은 타올 패키지, 그리고 유리막 관리제, 그리고 내비보호 강화 유리, 어, 등록증 케이스, 보테가 키링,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그리고 주차 번호판까지 이렇게 또 감성 서비스 부분이 들어가게 되고요. 이제 유리막을 하기 전에 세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이 끝났고요. 지금 오늘 보신 영상의 내용은 니로 신차패키지 스타일 삼 번 프리미엄 썬팅으로 이루어진 패키지입니다. 블랙박스 같은 경우는 어, 빌트인 캠이 있으신 고객님들은 추가하셔도 되고, 어, 안 하셔도 되고, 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빌트인 캠이 있어서 블랙박스는 제외했는데, 어, 좀 위험한 곳에 주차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블랙박스까지 추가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빌트인 캠 같은 경우는 화질이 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 사제 블랙박스가 좀 더 좋다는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신차 패키지는 영상 댓글 링크를 확인해 보시면은 가격과 종류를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궁금하신 점들은 전화문의 또는 홈페이지 견적문의란에 작성을 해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